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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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둥이요. 안녕. 자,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는요, 바로 무지개 운석. 그러니까요, 너의 이름은 이라는 그, 여러분들 그 영화 보셨죠? 거기에 나오는 진짜 이쁜 운석이 날라오잖아요. 음, 그 이쁜 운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Let's go! 자, 한번 이제 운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위로 올라가 주세요. 예, 한번 위로 올라가 봅시다. 자, 이렇게 한 너무 높게까지 올라가면 안 되니까 한 요 정도면 되겠죠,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에, 아이고 빨리 부셔. 빨리 빨리 빨리. 자, 됐어요. 이제 저는 저기 위에서 할 거니까 운석은, 운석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자, 그리고 일단 세 블럭을 위로 한번 더 싸줍니다. 세 블럭 싸놓, 어, 세 블럭 한번 싸놓고, 그리고 이쪽 두 칸을 파놓고, 여기다가 디스펜서를 딱 놔줍니다. 이 디스펜서가 이 아래로 향하게 돼 있죠. 그 다음 이, 아, 이쪽 블럭을 이 블럭으로 말고 이렇게 netherrack으로 해주세요. 네더로, 이 netherrack으로 하는 이유는 제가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는, 자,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그 다음 이제 블럭을 좀 싸놓고, 어, 하고 이쪽 부수고 피스톤을 놔줍니다. 피스톤 놓고 이쪽을 탁탁탁 하고, 여기다가 redstone 횃불, 왜 redstone 횃불을 놔주세요. 그럼 이게 작동이 되겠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제 이렇게 redstone을 연결을 해주셔서 가마판 놓고 그 위에다가 거미줄을 놔줍니다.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생성할 건데요. 그 전에 할 일이 이제 저기는 netherrack에다가 이렇게 불을 붙여주세요. 불을 붙인 다음에 이 제가 이 디스펜서, 이 발사기가 있는 부분에다가 이제 이쁜 이렇게 속성 화살들 있죠? 이게 화살을 날리면 이렇게 뭔가 포션처럼 이렇게 뽀글뽀글 날라오는 그 화살들. 자, 이거랑 음, 또 뭐가 있을까?
이 색깔? 어, 그리고 이 색깔 해서 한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 화살들을 이제 여기 한 세 개 정도? 세 개씩? 자, 이렇게 세 개씩 놔줍니다. 그 다음 이제 이, 이걸 작동시켜서 저기다가 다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게 주의할 게 지금 여기 이 부분 있죠? 이쪽, 이쪽 부분을 이제 블럭을 하나 놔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<clears throat> 이게 네더렉을 끌어당기면서 이게 불이 사라지고, 이게 불이 사라지는데 이 화살도 같이 끌어당겨져요. 그러니까 이, 이 블럭이 있어야지 이게 떨어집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을 해서 이제 떨어집시다. 자, 이제 이쪽은 제가 티엔티를 놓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티엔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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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티 이렇게 놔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나무 가마판으로 해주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됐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걸 작동시켜서 속성 화살을 다 쏴줍시다. 자, 자자자, 열다섯 개니까 저기 이제 포션 뽀글뽀글 흐르는 게 보이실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넣어주셔서 이따가 좀 조금씩 delay를 주는 거죠. 자, 이제 저는 이 밑에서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. 아, 밤으로 만들면 더 낫겠다. 자, 밤, 밤, 밤. 아, 이게 항상 낮이니까 안돼, 안돼. 내가 밤으로 만들어야 돼. 아! 안돼! 이 화살을 다 쏴주시고, 그리고 이쪽을 이제 안돼! 하고 다시 주민을 놔줍시다. 다음 저는 이 밑에서 기다리시면 돼요. 기다리시면 저기서 이제 화살이 뾰로롱 하면서 나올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진짜 운석처럼 불이, 불이 붙습니다. 자, 이제 기다리시면 어, 와우! 보이셨죠?
완전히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 포션, 이 파티클이 이렇게 날라오면서 뭔가 진짜 운석처럼, 그 무지개 운석처럼 만들어지는 걸 정말로 신기하죠. 자, 이렇게 너의 이름은에서 나오는 무지개 운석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, 저는 네, 좋아요 오백 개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바이.